스트롱홀드 로스터기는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잔치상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가 뭘 좋아할지 모르니까 다 준비했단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열풍이라는 메인 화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로겐이라든지 밴딩 코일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보조 열원들, 그런 것들을 정밀한 센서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그래프도 뭐 직관적인 그래프로 만들어주는 이런 인터페이스라든지 모든 것들이 정말 어, 수많은 로스터들한테 뭘 좋아할지 모르니까 내가 다 준비했단다, 이런 느낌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에서 원더룸을 운영하고 있는 백성훈입니다. 어, 원더룸은 커피 어, 미식가를 위한 수집과 기록의 방이라는 컨셉으로 운영하는 스토어고요. 다양한 커피 향미 노트들, 또 기본 정보들, 이런 것들을 공유하는 또 전시하는 전시 공간이자 일상의 경험이 미식의 경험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경험을 위한 curating과 가이드를 해줄 수 있는 소통의 공간으로도 활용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원더룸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을 하다 보면 스트롱홀드 로스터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실제로 사용하는 유저로서 스트롱홀드의 장단점이라든지 특징들, 이런 것들을 짧게 영상 편집을 해서 올려놓고, 올려두곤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저는 개인적인 채널이다 보니까 스트롱홀드라는 공식적인 채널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으로 지원하게 되었고 또 선정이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사용하시는 유저들의 좀 더 딥한 사용기라든지 이런 정보들, 그런 소통뿐만 아니라 예비 유저들을 위한 다양한 정보 전달, 이런 쪽으로 적극적으로 더 소통을 할 생각이고요. 광주 광역시뿐만 아니라 전라 지역의 커피 문화가 다소 특이한 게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제 인프라 부족으로 인해서 정보가 공유되고 있는 그런 소통의 문화가 다소 폐쇄적이거나 보수적인 성향을 띠는, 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활동을 통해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이 소통의 문화가 널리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좀 더 이바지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싱글 커피 같은 경우는 저희 원더룸의 이제 컨셉 스토어 특성상 계속해서 매주 새로운 커피를 찾아내서 리뷰를 하고 마음에 들거나 특별히 소개해 드릴 만한 커피가 있다 그러면 선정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어요. 블렌딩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커머셜한 라인업부터 시작해서 애호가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어, 향미, 향미를, 향미 캐릭터를 좀 더 이렇게 강조하는 블렌딩까지, 뭐 단순하지만 두, 가, 두 가지, 세 가지 정도의 블렌딩을 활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스트롱홀드는 에스 에잇 버전과 세븐 프로 버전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스 세븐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싱글 커피용 로스팅이라든지 샘플 로스팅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에스 에잇 같은 경우는 좀 더 배치 사이즈가 큰 블렌딩용 커피 로스팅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로스팅을 처음 관심 가졌을 때부터 라이트 로스팅에 조금 더 흥미를 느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단시간에 well develop을 할 수 있는 열 전달 효율이 좋은 로스터기를 관심 있게 찾아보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스트롱홀드 개발 소식을 또 듣게 되었고, 초창기 모델부터 사용하는 유저를 이렇게 가까이 두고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제가 사-, 상업적인 매장을 직접 운영할 때부터는 스트롱홀드를 쭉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반열풍 로스터기를 사용하는 유저들이라면 대부분 같은 혼란을 겪었을 거예요. 저도 그랬지만 어, 알고 있는 이론적인 내용들이 반대로 적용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 타워 드럼 형태, 뭐 특성이라든지 물리적인 특성이라든지 열풍이라든지 할로겐 램프라든지 여러 가지 열원의 특성에 의해서 알고 있는 지식이 반대로 적용돼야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실제로 다양한 조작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더 학문적으로 접근해서 좀 디테일한 로스팅을 원하시는 분한테는 그게 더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스트롱홀드를 사용할 때는 공부를 많이 해야 한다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 어, 스트롱홀드가 스마트 로스터기라고 홍보를 많이 하잖아요. 스마트 로스터인 게 맞는데 다른 의미로는 유저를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해야 함에도 제 개인적인 성향이 다소 그런 적극적인 소통에 특화되지 않는 성향이다 보니까 항상 늘 부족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적극적으로 소통에 여지를 주신다면 제가 알고 있는 정보의 전달이라든지 다양한 피드백을 통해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스트롱홀드에 궁금하신 분들은 전라 지역 앰버서더인 원더룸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